이천십팔 년 팔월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에서 국가방위군 창설 팔십일 주년을 기념하는 성대한 군사 퍼레이드가 열리던 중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든 초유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바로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이 생방송으로 연설을 하던 그 순간 상공에서 폭발물을 탑재한 상업용 드론 여러 대가 그를 향해 돌진하는 대담한 암살 시도가 벌어진 것입니다. 화창한 하늘 아래 수천 명의 병사들이 도열한 평화로운 행사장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으로 변했습니다. 첫 번째 드론이 연단 근처에서 강력한 폭발을 일으키자 혼비백산한 병사들은 대열을 이탈하여 뿔뿔이 흩어졌고 경호원들은 방탄 방패를 펼쳐들고 마두로 대통령을 필사적으로 감쌌습니다. 이 모든 끔찍한 상황은 텔레비전을 통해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중계되며 엄청난 충격을 주었고 곧이어 두 번째 드론이 인근 아파트 건물을 들이받고 폭발하는 장면까지 포착되었습니다. 이 공격은 값싼 상업용 드론이 국가 원수를 직접 겨냥하는 치명적인 무기로 사용될 수 있다는 현실을 전 세계에 각인시킨 최초의 사건으로 새로운 형태의 테러리즘과 비대칭 위협의 등장을 알리는 매우 도전적이고 충격적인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여러분의 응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